사실 옛날에는 작사 작곡도 많이 했었는데 아, 빠져가지고. 예, 예전에 사실 뭐 작사 작곡뿐만 아니라 저 편곡까지 했었는데 아, 이게 아무래도 뮤지컬을 또 하다 보니까 얏빠리. <laughs>
얏빠리.
아니 왜 일본에서는 일본어 못하더니 왜 여기서 같이 일본어가 튀어나와요? <laughs> 역시 아, 이것도 연기국에 또 추가되겠네요. 큰일 났네요. 깜짝이야. 왜 얏빠리가 나왔지? 어디까지 얘기했어요? <laughs>
얏빠리.
아, 예. 그래서 이제 했었는데 그런 뭐 시간의 제약도 있고 또 아무래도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제가 작사, 작곡을 또 하는 것 자체도 물론 의미가 있고 어떻게 보면 뭐 내 자신을 아니까 더 좋은 부분도 있겠지만 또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정말 좋은 곡들을 이렇게 선택해서 그 타이틀곡을 아예 배제해버릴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좀 더 장르의 다양성과 그리고 또 이 트렌드에 맞게 또 잘하는 작곡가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런 거를 고려했을 때 꼭 내가 작사 작곡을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할 수 없겠구나 라는 마음으로 또 안 하게 되었는데 또 오랜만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썼던 곡들을 이렇게 무대에서 선보이니까 좀 남다르긴 한 것 같아요. 확실히 좀 더 신나고 제가 그 비트를 찍으면서 막 같이 막 몸을 들쓰면서 비트를 찍었던 기억이 떠오르다 보니까 나쁘지 않잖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